예, 올해는 예년에 비해서 복사꽃이 한 일주일 정도는 일찍 피운 것 같습니다.
웰빙 농부황소TV.
예, 안녕하십니까. 농부 황소입니다. 예, 오래간만에 인사드립니다. 아, 올해는 복사꽃이 조금 일찍 피었습니다. 예, 기온이 예년보다 높은 관계로 한 일주일 정도는 복사꽃이 일찍 핀 것 같은데, 어, 지금, 음, 일손이 좀 부족해서, 어, 꽃을 따야 되는데 꽃을 지금, 어, 못 따고 있네요. 오늘 마침 또 비가 내리네요. 아, 비가 오는 날은 또 농부에게는 또 공휴일이죠. 예, 노는 날입니다. 음, 비가, 비가 오는 과원, 예, 이렇게 둘러보면서, 예, 꽃들을 감상도 하고, 예, 들판의 꽃들, 어, 텃밭에 있는 꽃들, 어떤 꽃이 있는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복숭아 농사 지금쯤이면 이제 적화 작업이 한창일 테고, 어, 적화 작업 이전에는 적뢰 작업을 했었어야죠. 그리고 가지치기가 겨울에 있었고요. 어, 이제 적화 작업이 끝나고 나면 또 이제 열매가 송골송골 이렇게 올라오면 또 적과 작업도 이제 해야 되겠습니다. 적과 작업 마치고 나면 또 이제 본격적으로 복숭아가, 예, 크게 성장하게 되겠죠. 예, 그리고 칠월, 팔월이면 또 복숭아가 익어서 또 수확하는 계절이 되겠습니다. 예, 올해는 계절이 워낙 빠르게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어, 며칠 전에 겨울이었는데 벌써 봄이 되었고, 예, 또 조금 지나면 또 여름이 또 성큼 다가오겠죠. 예, 원래 복숭아 농사도, 예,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 잘라야 돼.